네, 어제부터 우리가 어, 보는 말씀 여러분께서 많이 들으셨고 또 많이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특별히 한 지파당 한 명씩을 뽑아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는 뭐 그 이야기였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는 좀 의견이 분분합니다. 어느 곳에서는 이 정탐꾼을 하나님께서 보내라고 하고 있고, 또 다른 곳에서는 또 하나님께서 보낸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정탐꾼 좀 보내달라고 요구를 하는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렇다면은 어느 게 진짜 맞을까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은 아마 어, 이스라엘 백성 먼저 요구를 했고, 그리고 그 요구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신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하나님의 어, 그 허락과 명령하에서 이 정탐꾼 열두 명이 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갔다. 요거는 이제 확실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열두 정탐꾼이 가서 어떤 일을 하여야 했을까? 정탐을 하라고 했지요. 정탐. 그럼 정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보고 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뭘 봐야 될까요? 하나님 주신 땅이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지, 또 그 땅이 얼마나 농사 짓기에는 어, 좋은지 나쁜지, 그 땅에 대한 것을 먼저 보게 했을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이 어제 말씀을 잘 살펴보면은 거기 누가 사는지, 그 사람들이 또 어떠한 어, 뭐 신장을 가지고 또 강한지 약한지 큰지 작은지, 아마 그 땅에 있는 어, 사람들을 보고 오라고 했겠죠. 그러니까 땅도 보고 사람도 보고. 그리고 이 세 번째로 뭘 보라고 얘기했냐면은 보니까요, 어, 그 땅에 이 사는 사람들이 사는 곳을 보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단순히 땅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그 사람들이 사는 곳에 성읍이 있는지, 아니면은 뭐 국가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모든 것을 이제 사전에 다 보고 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고 나서 이 열두 정탐꾼이 자기가 보고 온 곳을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보고 온 곳을 어떻게 얘기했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일단 이십칠 절을 보니까요, 그 땅이 어떤지 좋은지 보니까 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라고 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진짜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르는 건 아니겠죠? 젖이 흐른다는 것은 목축업에 좋다는 거니까 아마 풀떼기들이 많다는 소리고, 그리고 꿀이 흐른다는 것은 뭐예요? 거기에 한마디로 뭐 이 과일 작물이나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작물이 잘 되는 좀 농사에 관한 이야기겠죠. 농사도 잘 되고 목축도 잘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에스골이라는 곳에 가서 그 골짜기에서 포도를 따왔는데 포도가 뭐 이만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저도 예전에 안 믿었는데 요즘에 보니까 그러겠어요. 왜냐면 막 포도가 어떤 건 길쭉하고 어떤 거는 뭐 포도가 막 뭐 요즘에는 거의 이만한 것도 나와요. 되게 비싸더만요. 그런 게. 그거 되는데 뭐 안 되겠습니까? 뭐 하여튼 뭐 크게 됐겠죠. 그래서 뭐 보기에 좋은. 그래서 그 포도도 이게 따오지 않습니까? 일단 땅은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쪽 사람이 어떻는지 이십팔 절이가 읽었듯이요. 사람이 있더라. 그런데 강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거주민이 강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는 곳도 성읍이 있더라. 성이 두텁고 잘 쌓았더라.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 여리고성 제일 먼저 만났죠. 요단강 건너가서 만난 그 여리고성은 어떻게 해요? 이중으로 싼 이중성 구도였습니다. 그러면은 상당히 잘 싸우고 견고했다는 것이 분명하지요. 그러니까 이들이 본 것 틀린 거예요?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잘 보고 왔습니다. 예, 정탐 잘했어요. 그리고 더 자세히 보고 왔는데 보니까 거기 아낙자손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낙자손은 뭐냐면은 이제 거인족이죠. 타이탄이죠. 거인족이 있어서 그 거인족이 있어서 특별히 여기 보니까 이름까지 적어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히만, 세세, 달매, 뭐 이 사람들의 이름을 또 어떻게 조사해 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름까지 다 알아왔어요. 그러면은 이 정탐꾼이 사십 일 동안 정말 잘 보고 거기에서 잘, 어, 상황을 잘 살피고 온 거는 맞아요. 그건 맞아요. 그리고 그들의 보고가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사건 어떻게 보십니까? 아주 괘씸하게 보십니다. 이 사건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어, 사십 년을 추가로 헤매요. 어, 특별히 이 년을 뭐 여기 와서 일 년 넘게 좀 있었으면 거의 한 삼십팔, 구 년을 앞으로 더 광야에서 헤매다가 결국 일 세대들은 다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건을 굉장히 괘씸하게 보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보낸 분은 하나님이시요, 시킨 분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시킨 대로 잘 보고 잘 보고 듣고 또 잘 정탐을 하고 와서 잘 얘기를 했으면 그럼 하나님 책임이잖아요. 그죠? 왜 그거를 시켜놓고는 굳이 또 얘기를 하니까 이놈의 못된 놈의 자식들 내가 내가 어, 그러라고 보냈어 막 성질을 내시고, 그리고는 이제 모세한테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야 내가 얘네들하고 같이 이제 안 할래? 하면서 다, 다 그냥 쓸어버리고 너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래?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도대체 하나님은 변덕이 죽을 듯이 하고 또 성격이 굉장히 예민하셔갖고 솔직히 말해서 뭐 어디 어떻게 튈지 모르시는 그런 폭군이신가? 왜 시킨 거를 잘 했는데 왜, 어, 이렇게 욕을 먹고 또 이 사람들 나중에 죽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어, 그럼 차라리 애초에 보내질 말던가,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이들이 말한 게 다 사실이고 했던 일도 다 잘했고 그 다음에 보고한 것도 정확한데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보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강한지 약한지도 보고 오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그 땅이 좋은지 나쁜지도 보라고 했어요. 그리고 성읍이 굉장히 견고한지 아닌지도 보라고 했어요. 그거만 그냥 보고 하면 됩니다. 환경과 상황과 그리고 사람을 보는 거 나쁜 게 아닙니다. 그거 하나님이 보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열탕, 열두 정탐꾼이 그 중에 열 정탐꾼이 한 가지 더 추가를 했어요. 그 추가한 게 무엇입니까? 자, 우리 함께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우리가 뭐 같다고요? 메뚜기 같다. 걔네는 거인이고 나는 메뚜기다. 뭐 이게 틀린 말인가요? 예? 어, 키가 한번 뭐 이 미터 십 되는 애들 한번 보고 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당시에 보통 평균 신장이 얘네들 못 먹고 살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죄송했네요. 이스라엘 자손이 못 먹고 살았기 때문에 한 백육십 됐을 거예요. 백육십, 백오십. 그러면 뭐 이건 메뚜기 맞죠? 그렇죠? 어, 그리고 당연히 메뚜기니까 어떻게 얘기합니까? 삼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해요? 어, 우리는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맞죠? 이것도 맞죠. 그런데 이거는 하나님이 보고하라고 한 겁니까? 보고하지 말라고 한 겁니까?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니, 자기들 약한 거 모르냐고요. 어, 자기가 메뚜기 같을 수 있죠. 그거 몰라요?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라는 것은 자기들 얘기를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가서 본 것을 그 땅에 대한 얘기를 하라고 했어요. 그 땅에 사는 사람들 얘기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 플러스 자기의 모습, 뭐 이걸 보여주면 내 피셜 뭐 이러던데요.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의 판단을 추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럼 차라리 그 땅에 대해서 아, 그게 그 사람들 엄청 세. 야, 고생 좀 하겠던데 여기까지는 괜찮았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플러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는 우리는 안 돼. 우린 글렀어. 우린 메뚜기야. 뭐 우리는 한철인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어, 우린 다 잡혀 먹을걸? 다 밟힐걸? 추가적으로 절망적인 자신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심기가 건드려진 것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그 사람들이 정말 작은 사람들이었을까요? 보행자만 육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행자는 제대로 걷고 다니는 사람이고, 어디서 보면 이제 장정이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남자, 싸울 수 있는 남자만 육십만 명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건 이제 굉장히 이제 어, 예, 그 보수적으로 보는 거고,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면 뭐 이래저래 합치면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일 거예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 당시의 인구가 정말 그 엄청난 도시라고 하는 그 인구가 채, 어, 보면은 이십만, 삼십만 할 때입니다. 그러면 이제 엄청난 도시예요. 그러면 지금 만일에 뭐 우리가 성경에 쓰여지지 않으니까 육십만 명이라고 우리가 거기에 추산을 해서 아주 극히 보수적으로 본다고 그래도 육십만 명이면은 우리 지금 의정부 인구가요 사십만 정도 되거든요. 아직 오십만이 안 됐어요. 어, 백만이 돼야 이 광역시가 되잖아요. 저희는 이제 광역시 되려면 이제, 어, 오십만 명이 넘게 필요해요. 그죠? 근데 이스라엘 그 걸어다니는 그 장정 보행자의 인구가, 어, 의정부 사람보다 많습니다. 이십만 명이 더 많아요. 자, 메뚜기는 맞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은 메뚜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굉장히 많은 메뚜기예요. 여러분 그 메뚜기 떼를 한번 보셨죠? 하늘에 막 메뚜기 떼 막 날아가는 거죠. 중국에서 저 그, 그 막 날아가서 한 마을을 완전히 초토화시키지 않습니까? 작은 메뚜기지만 그 메뚜기가 떼로 줄지어서 오면은 한 마을이 초토화되고 거기 있는 사람은 메뚜기보다 얼마나 큰데 꼼짝도 못합니다.
그죠? 그러면 수적으로 따지고 본다면 메뚜기는 맞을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자신을 평가하고 있지는 않은 거예요. 그렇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그래요. 그 메뚜기라고 쳐봅시다. 그 사람들한테 힘도 없죠. 그리고 이 당시에는 변변치 않은 무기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로 나온 것, 홍해를 건넌 것, 그리고 아말렉 족속과 싸워서 이긴 것, 자기들이 잘해서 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바로의 엄청난 군대도 피해서 그렇게 달아날 수 있었고, 광야에서 물도 없고 불도 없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버틸 수도 있었고, 그리고 자신들을 시기해서 오는 첫 번째 아말렉 군사들과 싸워서 전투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한 이 노예 백성들이 승리를 거뒀단 말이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렇게 한 거예요. 메뚜기는 맞는데 하나님의 메뚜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메뚜기고 하나님의 메뚜기 군단이죠. 그러면은 이거를 쏙 빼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평가는 정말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한 평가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지극히 사적인 감정이 섞여 있는, 그리고 굉장히 자신이 없는, 어, 한마디로 굉장히 패배주의적인 생각과 사고였어요. 왜 이럴까 한번, 왜 이렇게 됐을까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뻔하죠. 가서 내가 직접 싸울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답답하죠, 마음이. 내가 이거 어떻게 싸우지? 어떻게 이기지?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이 돌아보면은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됐나요? 제가 잘해서, 예, 제가 오늘 여기 서고, 제가 잘해서 여러분 앞에서 말씀 전하고, 제가 잘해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여기 짓고 터전을 자리 잡고 이랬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 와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두 개를 느꼈어요. 아, 해도 안 되는 게 있다. <laughs> 이게 뭐냐면 해도 막 내가 열심히 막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목회더만요. 예. 그래서 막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어, 느낀 게 뭐냐면 안 해도 되는 게 있다. 그래서 아, 이게 끝났다고 생각할 때 뭔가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거를 경험했어요. 그게 목회더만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라고 하죠. 은혜의 주권, 그죠? 이스라엘 백성 그건 못 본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직접 다 해결해야 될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혼자가 아닌데. 그러니까 한번 생각에 꼬리를 물면 아시죠? 부정적인 생각은 계속적으로 새끼를 칩니다. 그리고 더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더 부정적인 말을 또 양산하죠. 이게 자기 안에서도 그렇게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사람들과 함께 부정적인 얘기를 나누기 시작하게 하면요, 정말 순식간에 이 무슨 불이 더 번지듯이 뭐 억새풀 막 이렇게 막 번지고 막 불이 막 쫙 가듯이 그렇게 공동체가 완전히 다 와해되고 말지요. 음, 저는 특별히 오늘 말씀 중에서 굉장히 어, 재미있는 단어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 어, 그게 뭐냐면요. 어, 바로 어, 이 단어인데요. 음, 여기 보니까 이 악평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악평. 삼십이 절 보세요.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어떻게 한다고요? 악평하여. 저는 이게 예전에 이제 악평이라고 그러면은 악하게 평가했다, 나쁘게 평가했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어제 원어를 봤더니 이 원어의 악평이 뭐라고 나왔냐면 굉장히 의외였어요. 딥바라는 단어인데요. 이 딥바라는 단어는 다바드라는 이 말이라는 단어에서 어, 유래된 말인데 이게 영어로 뭐냐면요, whispering입니다. 그러면 한국말로 바꾸면 뭐예요? 속삭임, 수군거림이에요. 육십만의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린 것은 아낙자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와해시키고 그 공동체를 엉망진창으로 만든 것은 가나안의 견고한 성읍이 아니에요. 뭡니까? 속삭임이에요. 작은 속삭임. 굉장히 우리를 현혹시키는, 듣기에 너무 괜찮은 그럴듯한 속삭임. 그게 이스라엘 백성을 무너뜨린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건 뭡니까? 아휴, 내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우리 공동체가 너무 약해서, 아니면 아휴, 내가 진짜 뭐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능력이 안 돼서. 여러분, 능력 안 되고 몸이 안 좋고 또한 우리가 뭐 자꾸 이런 거는 주님 앞에 더 의지하고 맡길 이유죠. 그렇죠? 우리를 쓰러뜨릴 이유는 아닙니다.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은 결국 뭐냐? 속삭이는 말들이에요. 내 귀에 속삭이는 말들, 내 마음에 속삭이는 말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수군거리는 그 무슨 말들. 그게 결국 공동체를 와해시키고 하나님의 은혜를 끊어놓는 거예요. 예, 말씀을 마칩니다. 어, 메뚜기 맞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강한 메뚜기다. <laughs> 메뚜기 군단들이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예. 수군거림에 현혹되지 마시고 속삭임에 무너지지 마시고 믿음으로 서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